라는 제목입니다. 혹자들은 자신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많이 목말라 있을 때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물물을 마시고 돌아서면서는 다시는 그 우물물을 마시지 않을 것처럼 침을 뱉고 돌아섰다가 다시 와서 그 물을 마시는 어리석은 도를 범하는 자가 있다고 합니다. 경솔한 행동에서 비롯된 것이겠죠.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모두 다 공감하는 이야기가 되겠지만은 훈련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다시는 그곳을 향하여 소변도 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군대를 제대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군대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나름대로 추억이 남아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고부간의 갈등으로 인하여 시집살이 힘들어서 못내 아쉬워하면서 살았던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떠난 후에도 두고두고 자신이 살아왔던 지난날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쩌면 연민의 정을 느끼고 있어서 그런지 모릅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여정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헤쳐